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온 분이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머니가 자식들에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알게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금부터 72세 박순자 할머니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서울 변두리의 낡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5년 전 세상을 떠났고 슬하에 아들 둘, 딸 하나를 두었습니다. 평생 시장에서 반찬 장사를 하며 자식들을 키웠죠. 큰아들은 의사가 되었고 작은 아들은 회사를 다니고 딸은 결혼해서 부산에 삽니다. 내가 평생 바란 게 뭐였겠어요? 얘들이 잘 되는 것밖에. 할머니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들도 어머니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삶이 바빴죠. 큰아들은 병원 일로 주말에도 쉬지 못하고 작은 아들은 승진 경쟁에 시달리고 딸은 어린 손주들 키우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전화가 오면 다행이었습니다. 엄마 잘 지내시죠? 요즘 바빠서 못 갔어요. 그래, 괜찮다. 너 일 잘하고 있지? 할머니는 늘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느 봄날 할머니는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습니다. 평소 무릎도 아프고 기운도 없어서 간단히 체크해 보려던 것이었죠. 그런데 검사 결과가 나오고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어머님 혼자 오셨어요? 보호자분은요? 아, 괜찮아요. 뭐 큰일 있겠어요. 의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췌장에 좋지 않은 것이 보입니다. 정밀 검사를 더 해봐야겠지만. 할머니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하지만 곧 침착하게 물었습니다. 얼마나 남았나요? 지금 단계에서는 1년에서 2년 정도로 보입니다. 집에 돌아온 할머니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한테 말해야 하나? 아니야. 얘들이 얼마나 힘들어할까? 큰아들은 병원에서 매일 환자들 보는데 자기 엄마까지 아프면 얼마나 괴로울까? 작은 아들은 요즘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다던데 걱정만 끼치는 것 아닐까? 딸은 멀리 있는데 왔다 갔다 하려면 얼마나 고생일까? 내가 그냥 조용히 정리하자. 할머니는 그렇게 결심했습니다. 그날부터 할머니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전화하면 일부러 밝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건강은 어때요? 아주 좋아. 요즘 날씨도 좋고 산책도 다니고 그래. 사실은 항암 치료를 시작해서 몸이 천근만근이었지만요. 할머니는 병원 갈 때도 택시를 타고 새벽같이 다녀왔습니다.
혹시 아이들이나 이웃에게 들킬까 봐요. 통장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 많지는 않았지만 세 자녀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도록 오래된 앨범을 꺼내서 사진들을 정리했습니다. 아이들 어릴 적 사진, 남편과 젊었을 때 사진, 가족 여행 갔던 사진. 아이고, 그때는 참 좋았는데. 할머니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아들이 깜짝 방문을 했습니다. 엄마, 제가 오늘 휴일이어서요. 어머, 왜 말도 안 하고. 할머니는 당황했지만 반가운 척 했습니다. 큰아들은 엄마의 집을 둘러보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약봉지들이 쓰레기통에 있었던 것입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약을 드시는 거예요? 아, 그냥 소화제 같은 거야. 하지만 의사인 큰아들의 눈에는 그것이 항암제라는 것이 보였습니다. 엄마, 이게 항암제잖아요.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할머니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석 달 전부터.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우리가 몰라도 돼요? 큰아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너희들 힘들까봐. 내가 알아서 하려고 했지. 엄마가 아픈데 우리가 왜 모르고 있어야 해요? 큰아들은 울먹이며 동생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틀 후 세 남매가 모두 모였습니다. 모두 붉게 부어오른 눈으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엄마, 왜 그러셨어요? 딸은 엄마의 손을 꼭 잡고 울었습니다. 작은 아들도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자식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엄마가 너희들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 엄마, 우리가 언제 엄마를 짐이라고 생각했어요? 큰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는 평생 우리 위해 사셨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엄마 위해 살아야죠. 맞아요, 엄마. 저희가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엄마를 방치했어요. 딸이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우리 키울 때는 얼마나 바빴어요. 그래도 우리 하나도 안 놓치셨잖아요. 작은 아들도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 회사 그만두고 엄마랑 같이 살게요. 뭔 소리야, 내가 왜? 엄마, 저 회사 다니는 거 사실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이참에 정리하고 싶었어요. 세 남매는 그날부터 역할을 나눴습니다. 큰아들은 치료 계획을 세우고 딸은 주 2회 서울에 올라와 엄마를 돌보고 작은 아들은 엄마와 함께 살며 일상을 챙기기로 했습니다. 할머니는 반대했지만 아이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엄마, 우리가 얼마나 엄마를 사랑하는지 아세요? 큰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가 주신 사랑 이제 돌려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1년이 흘렀습니다. 할머니의 상태는 예상보다 좋아졌습니다. 가족들의 보살핌 그리고 무엇보다 살아야 할 이유가 생겼기 때문이었습니다. 매주 일요일 세 남매는 엄마 집에 모였습니다. 딸이 만든 음식, 작은 아들이 준비한 차, 큰아들이 들려주는 재미있는 병원 이야기. 이게 행복이구나. 할머니는 자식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혼자 끙끙 앓았을까? 이렇게 좋은데. 어느 날 저녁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얘들아, 엄마가 미안하다. 왜요, 엄마? 믿었구나. 너희가 힘들까봐 숨겼는데 사실은 엄마가 너희한테 짐이 될까봐 두려웠던 거야. 엄마. 그런데 이제 알았어. 가족이라는 건 서로 짐을 나눠지는 거더라. 혼자 견디려고 하면 더 무너지는 거고. 딸이 엄마를 꼭 안았습니다. 엄마, 우리 오래오래 함께 있어요. 그래. 이제는 너희들 곁에서 살고 싶다. 미안했고 고맙다. 창밖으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으로 편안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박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하는 사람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으로 혼자 힘든 것을 감춥니다. 특히 부모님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평생 자식 걱정하며 사신 분들이 정작 자신이 아플 때는 말씀도 못 하시죠. 하지만 진짜 사랑은 서로의 아픔을 나누는 것입니다. 혼자 견디는 것이 강한 게 아니라 함께 기대는 것이 진짜 용기입니다. 오늘 부모님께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엄마, 아빠 요즘 어떠세요? 힘든 일 없으세요? 그리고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괜찮아라는 말 뒤에 숨어 있을지 모를 진짜 이야기를요. 가족은 서로에게 짐이 아닙니다. 함께 나누면 가벼워지는 것, 그게 바로 가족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소중한 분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